안녕하세요. 김치명인 강순입니다. 오늘은 이제 봄에 또 갓김치를 다시 담아야 여름에 우리가 먹으려고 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조금 있으면 이제 들어가고 안 나오니까 지금 많이 좀 담아서 여름에 잡수실 거를 저장해 놓으셔야 됩니다. 예, 이제 요 갓김치를 담으려면 절여야 되는데요. 이거는 갓 한 단이에요. 이제 보여드리는 거니까 한 단에 물 세 컵에 소금 반 컵 풀어서 요것도 뒤적이는 거예요. 왜 뿌리는 거를 하라고 지금 안 하냐면 요새는 날이 춥다가 이 저기 뭐야 야채가 나오기 때문에요. 뿌리고 그렇게 많이 숨죽일 일이 없으니까 그냥 어느 정도 물에 타가지고 거기다 다 이렇게 꼭꼭 눌렀다가 한 두어 번 뒤적이면 되니까, 예, 물 다섯 컵에 소금 반 컵 넣으시고 또 요것도 이렇게 뒤적뒤적 해서 한 두어 번 서너 번 해갖고 한 사십 분 정도 절이면은 이렇게 부드럽게 절여지면 이게 짜지 않아야 돼요. 삼삼하니 이렇게 보들보들하게 절여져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절여서 그냥 담으시면 돼요. 왜냐면 이게 짜버리면 맛있는 양념을 넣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삼삼하니 뭐든지 절여만 지게 절이고 양념을 또 맛있는 양념을 여기다 넣어야 되니까 그런 걸로 맛을 내겠습니다. 네. 이제 요 간 양념을 지금 저희가 하겠는데요. 이게 지금 게장멀국이에요. 오늘은 여기에 액젓 같은 거 안 넣고 요 멀건 물국만 넣어갖고 게장멀국만 넣어갖고 삼삼하니 그냥 담게 시원하게 먹겠군요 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하고요. 마늘 두 큰술 넣으시고 고추씨 두 개 정도 넣으시고 이제 고춧가루는 하나 정도만 넣으시고요. 액젓 반 컵이요. 스테비아는 아주 조금만, 예, 쓴기만 가시게 드시라고 그랬죠. 이제 이렇게 해서 버무리고 이제 이렇게 해보고요. 좀 허옇다 하면은 고춧가루를 조금 더 잡으세요. 넣으시면 되니까. 요 게장멀국이 아직 없으신 분들은 제가 마트에 가보니까 게장국물이라고 있더라고요. 그것도 넣어보시고, 전 그건 넣어보고는 안 했는데 그것도 게 종류니까 뭐 비슷하겠죠. 그걸 넣든가 안 그러면 액젓을 넣든가. 지금 여기 저는 게장멀국만 넣고 풀이 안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풀국도 나는 좀 심심하고 시원하게 먹고 싶다면 조금 넣으시고, 저는 안고 담아서 오래 먹는 거를 지금 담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여름에도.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담을 거니까 이게 좀 있으면 이 갓이 없어지니까 저장을 할 이 김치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어, 무도 이렇게 보시면 조금은 넣으셔도 요 또 무가 약간 가주, 가지색 그 보랏빛 나는 색이 들어가니까 이것도 또 그런 대로 해서 먹으면 맛있거든요. 그리고 무를 많이 먹어야 되니까 하여튼 어지간하면 무김치가 더 맛있어요. 예. 요 쪽파도 조금 넣어서 이렇게 한 주먹 넣어가지고 이렇게 하고요. 한 단이니까요. 예, 이렇게 해서 요거는 이제 이게 크면은, 요게 크면은 이렇게 칼집을 넣으셔서 하셔도 되고 통째로 하셔도 되고, 이렇게 먹을 식구가 없으면 이걸 큰 거 하나 썰어서 놓으면은 좀 뭐예요, 너무 많을 것 같으니까 이렇게 한쪽 한쪽 찢어서 하면 먹을 때 하나 딱 꺼내서 먹고 그러면 이게 엄청 맛있거든요. 식구 없으신 분들은 이 한 단, 한 단도 많아요. 이렇게 뒤적뒤적해서 이제 요 고춧가루가 부족이시면 조금 더 넣으시고. 근데 제가 담는 우리 기-, 김치는 다 익혀서 먹는 김치 시기로 담기 때문에 조금 간이 조금 세다고 그럴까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주 그렇다고 짜면은 안 되고요. 그냥 싱거운 김치 아니고 짐짐하게 싱거운 김치는 아니고 간이 확 들어있는 김치. 그걸 생각하시면 익혀서 드시는 게 좋아요. 저희 김치는 거의 발효시켜서 먹지, 생것절이는 담을 때 버무릴 때 금방 한두 쪽 먹고, 생것절이는 가족이 안 좋아해서 저희는 익혀서 먹는 그 저걸로 김치를 담거든요. 익혀서 먹는 용도는 조금 간이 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무에서 물이 나오는 것도 또 예산을 해야 돼요. 무는 안 절인 건데요. 여기서 이제 요 김치가 담아지면서 간이 들어가면 좀 물이 나올 거니까, 나오면 고춧가루 색깔이 좀 연해지는 생각도 하셔서, 만약에 이게 이렇게 해서 좀 허옇다 그러시면 그거 생각을 꼭 하셔서 담으셔야 돼요. 음, 이렇게 하시면 조금 색이 허옇다 그러면 이렇게 한 숟갈, 한 숟갈쯤 더 넣어서, 나도 매일 김치 담지만 이 김치 간이 참 어려운 거예요, 이게. 음, 이렇게 해서 여기에 이렇게 요게 빨갛다 안 빨갛단가는 요 갓을 보면 갓이 붉은 홍갓이라 그렇게 뚜렷하게 보이질 않으니까 이렇게 무 넣을 때는 무 색깔을 보세요. 무 색깔이 양념 고춧가루가 얼마나 적당히 묻었나 이제 고기에 맞추시면 돼요. 에, 이제 뭐 맛은 안 보나마나 갓이 맞, 간이 맞을 것 같은데, 이제 이렇게 담았으니까 완성이 됐어요. 네.